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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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자, 이건 반대로 뻥하면 가슴이에요. 자, 뻥! 뻥 뻥! 가슴 뻥! 자, 한 번 더. 자, 가슴! 뻥! 가슴 뻥! 가슴 뻥 뻥 뻥 가슴 뻥! 이렇게 시원한 마음으로 시작 한번 해보자고요. 자, 저를 지금부터 강사 이름이 뭐라고요? 이상수. 이상수. 자, 저를 따라서 무릎 두 번. 소리 지르는 친구한테 초코파이 두 개 날라가요. 무릎 두 번, 무릎 두 번. 시작! 무릎 두 번. 이렇게 부르면 안 돼. 김창현이 그런 걸 몰라. 초코파이 세 개입니다. 자, 무릎 두 번부터. 자, 무릎 두 번, 무릎 두 번부터 시작! 김수현, 김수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더 크게, 더 크게. 자, 무릎. 초코파이 세 개가 날아갔지만 미국에서 엽기적으로 산출을 했다 그래요. 누 정자 수하고 똑같아 우리 몸값이. 이런 아이들이 공부는 안 해도 점수는 잘 나와. 공부 많이 안 해도 점수가 잘 나와. 자, 별로. 이렇게 비싼 보석 보셨어요? 어떤 다이아몬드도 남 어떤 인정을 받는지 어떤 대우를 받는지는 내가 정말 행동을 잘해야 된다는 사실. 웃긴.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자, 선생님 머리 따라서 사... 강아지 고양이 시작! 몇 개 맞추는지 한번 세보세요. 자, 야구추 비빔냉면 물냉면 양념 한 번 더. 양념 짜장면 짬뽕 수지 아이유. 자, 지금부터 선생님 보여준 게 여덟 개예요, 여덟 개. 근데 내 짝꿍하고 다섯 개는 맞췄다는 친구.
생각 안 나는데?
다섯 개 이상이에요. 다섯 개. 자, 내려보세요. 이 친구들은 전생에 훨씬 없다는 거, 요거를 인정하면서 들어가 보자고요. 자, 들어갑니다. 자, 이건 뭐냐? 이 콧구멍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안 돼요, 엄마 해도 말 못하는 애기니까 소통이 안 돼. 그죠? 보세요, 이것도 다 웃고 있는데 얘는 왜 웃는 이유도 몰라.
세상에 너무 가슴이 아파. 선생님 닮았어요, 선생님. 아니었으면 선생님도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진짜 닮아서. 아니요. 아니요. 보석은 요 엄지손가락 만드는 겁니다. 하나. 손가락 이렇게 바꿔 바꿔. 그렇죠. 자, 둘. 이거 뭡니까? 이거 둘. 요거 인정 못합니다. 근데 이것도 인정 안 돼요. 요것도 인정 안 됩니다. 자, 요거까지는 인정됩니다. 요거 두 개만 어려워 무조건. 이거 이거 이거. 자, 그것도 돼, 그것도 돼. 자, 셋. 셋. 이거 바꾸려니까 셋 세는 것도 잊어버. 어렵죠? 자, 들어갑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유도하는데 그걸 즐기기보다 막 상대방을 깎아내리면서 또 차라리 저 사람이 랩을 좋아하지 않았다면, 힙합을 좋아하지 않았다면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 괜히 랩과 힙합을 좋아해서 저렇게 스스로 불행해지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런 래퍼들도 많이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좋아하고 열정적으로 하는 건 좋지만 도대체 이게 왜 어떻게 해서 나를 기분 좋게 할 것인가를 조금 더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나와봐. 잘하죠? 이거 같이 연주하는 거야. 둘, 셋, 넷. 박수 멋있게 쳐서. 둘, 셋, 아, 박수를 멋있게 쳐서 그런 거야. 시작. 오케이. 오, 봐봐. 이게 뭐냐면 음악이 나오면요, 얘 박수로. 그래서 지금부터 하세요. 내일부터 브레이크 댄서가 되면 됩니다. 힙합은 그런 거거든요. 뭐 나중에 되고 이런 게 없어. 어, 나 랩하고 싶어. 지금 해. 디제이 하고 싶어. 어, 지금 배워. 비트박스 잘하고 싶어. 어, 오늘 배워, 오늘 배워. 내일부터 해. 이게 바로 힙합입니다. 내가 원할 때 바로 시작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철가는 숙소동의 영국 하나 그 당시 클럽에서 일을 하던 디제이 이미 수백 명에 달할 정도로 많았지. 그들의 선행을 위해서는 많이 보 그러면 값없이 비트를 나눠주었고 여덟 살 에스원은 죽을 수 없고 세상에 힙합 안에 겁이 없는 사람은 누구든지 랩을 앞에 거리 위의 상황이 엠씨와 디제이 비보이와 비걸 소리를 넘어 태어나는 대건 랩 엠씨와 디제이 비보이와 비걸 대건주의 랩 비트박스. 오, 선생님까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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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선생님 몇 년생이세요? 그거 고맙게 해준 건 고마워. 근데 그건 좀 생각해 봐야 돼. 왜냐면은 그 외국, 외국 코미디언이요. 한국 사람 분장한다고 막 하고 나와가지고 말이죠. 한국 사람처럼 막 한국말 흉내내면서 김치 김치 막 이러고 있어. 세계 못 갈 나라는 없습니다. 그죠? 어, 근데 삼백만 원이 작은 돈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아르바이트라도 열심히 해가지고 삼백만 원을 모으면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케이프타운에 뭐가 있죠?
케이프타운 케이블바 케이블산 케이블산이라고 있는데 제칠 대 자연경관 선정됐어요.
네? 네. 아, 그런 데도 있구나. 혹시 그 남아공에서 그런 음악 같은 거 뭐 들은 적은 없어요? 가서? 무슨 음악 하는 사람 만났다든가.
예, 아,
네, 여러분, 근데 제가 좀 흑인분들 많이 만났어요?
예,
어, 어떤 흑인분이 좀 기억에 남아요?
약간 또라이
아, 좀 성격이 희한한 사람 만났구나.
그 에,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제가 남아공에서 학교를 다녔었는데 그, 아, 한 텀, 아, 한 학기 다녔는데
네. 아, 학교 몇 년 동안요? 아, 한 학기. 어.
그래서 입학, 입학식 하는데 어느 이 학년 남자애가 남자 흑인 아이가 와, 와가지고
네. 네. 어, 아, 다 다양한 인종이 있는 학교예요? 백인도 있고?
예, 와가지고 엉덩이를
어. 네. 어.
계속 계속 계속
아니, 어, 왜, 왜?
아, 그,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옆에 있던 누나한테 하지 말아달라고 오 학년 때 아, 하지 말아달라고 말했더니 그 아는 형한테 말했나 봐요.
네. 몇 학년 때? 어, 오 학년 때? 네.
그래서 그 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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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가지고 교무실 간 경험이 있습니다.
어. 아, 그 뒤로는, 어, 그, 그 친구가 뭐 끝까지 그랬어요. 좀 이상한데, 어, 좀. 아, 근데 뭐, 그, 여러분 뭐, 흑인도 뭐, 우리랑 똑같으니까, 우리 중에도 좀 이상한 버릇을 가진 사람도 있으니까 그런 거지. 그, 흑인에 대해서 좋은 기억은 딱히 없네요, 지금.
있어요.
어, 어떤 거요?
약간 매사 열심히 하고
어, 누가?
저희 육 학년에 한 명 있었는데 존이라고.
어, 이름이. 어, 어, 같은 또래?
예, 아니 친하게 지내지 않았는데 같은 활동 활동부에 있었는데.
네. 어. 다시 해볼게. 그럼 더 발전해 있을 거라고 얘기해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한번 할 수 있는 만큼만 조금 들려주세요. 네. 음, 자, 박수는 칠 필요 없어요. 박수는 칠 필요 없고, 그냥 오우. 예. 고개를 끄덕여. What? 예. 어, 좋은데? 아하.
아니, 아 이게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안현우요.
네?
안현우요.
현우. 현우. 어, 랩 하려는데 어렵다. 현우. 현우. 이게 현우. 현우. 어, 한 나는 랩 참을 수 없어. 아, 어렵다. 와, 아, 나도 어렵다. 하나, 둘, 셋. 여기에서 비트. 나는 빛을 느끼는 것처럼 랩을 해. 마이크. 이것은 나의 이름. 비트와 랩의 화려한 조합은 아니지만 yo, 이것을 소화하기 위해서.
김보경이 강보경 아니에요? 쌤이 강보경이라고.
힙합 내게 너무 easy.
야!
난 공연이 너무 많아 지금 busy.
아하.
너 지금 이제 나한테 뒤질.
아. 아니 뭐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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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임이야? 랩이야? 아, 본인이?
이야, 멋있어.
근데 누군가를 공격했네?
힙합은 easy.
왜 공격? 많이 되거든요? 네. 자, 춤 추고 싶은 사람은 나와서 십오 초만 추면 돼요. 혹시 있어요? 소리 지르지 마, 소리, 소리 지르지 마. 그냥 본인이, 본인이 보여줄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사랑하십니까?
아니요.
그럼 어떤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저 빼고 모든 사람.
사랑하십니까?
네. 와! 야!
사랑하십니까?
모자 안 쓴 사람. 모자 모자 안 쓴 사람을.
야, 종호 안 움직였대.
야, 종호 너 뭐냐? 야, 종호.
왜 안 하잖아.
이제 얘 좀 그만하게. 수면 바지 나온다. 수면 바지 나온다. 수면 바지 나온다. 야, 소리 좀 줄여봐. 아니요. 수면 바지 안 입은 이 사람.
아, 눈개야. 야, 문학해, 야, 문학해, 문학해. 야, 야, 이거, 이거. 야, 다 이거 하면.